명리학에서 소는 땅의 기운을 상징하는 축토로 모든 생명을 품고 기르는 대지의 포용력과 견고함을 대표하죠. 바로 이런 특별한 의미를 지닌 소띠이기 때문에 다른 띠들과의 관계에서도 독특한 패턴을 보이게 됩니다. 소띠 여러분, 혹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분명 좋은 마음으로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어떤 사람들과는 아무리 노력해도 관계가 꼬이기만 하고 또 어떤 사람들과는 별다른 노력 없이도 척척 맞아 떨어지는 경험 말입니다. 특히 소띠 분들은 워낙 진중하고 책임감이 강하다 보니 인간관계에서 이런 차이를 더욱 예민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실함과 우직함을 진심으로 알아주는 사람이 있는 반면 오히려 그런 모습을 답답해하거나 고지식하다고 여기는 사람들도 분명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현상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수천 년 동안 검증되어 온 십이간지 궁합의 법칙이죠. 이 축토가 특정한 띠들과 만났을 때는 서로 상생하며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하지만 반대로 어떤 띠들과 만나면 서로를 소모시키고 갈등만 키우는 상극 관계가 됩니다. 지금부터 소띠 여러분에게 최고의 행운을 가져다 줄 세 개의 띠와 반드시 주의해야 할 상극의 세 개의 띠를 사주명리학의 원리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궁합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소띠의 기본 성격과 운세부터 정확히 파악해 보겠습니다. 소띠의 성격적 특징. 소띠 분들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바로 우직함과 성실함입니다. 한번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해내는 강한 의지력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죠. 이는 축토의 견고한 성질에서 나오는 특성으로 마치 대지처럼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런 장점이 때로는 단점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너무 신중하다 보니 결정을 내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한번 정한 생각을 바꾸기 어려워하는 완고함을 보이기도 하죠. 특히 화가 났을 때는 평소의 온순한 모습과는 정반대로 폭발적인 분노를 드러내기도 합니다. 소띠는 겉으로는 과묵하고 내성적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사고를 하는 지적인 사람들입니다. 또한 검소하고 실용적인 성향이 강해서 불필요한 낭비를 싫어하고 모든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려고 노력하죠. 인간관계에서는 진실함과 의리를 중요시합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며 한번 믿음을 준 사람에게는 끝까지 충실합니다. 다만 감정 표현이 서툴러서 때로는 차갑거나 무뚝뚝하다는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소띠의 인생 흐름. 소띠의 기본 운세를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안정적이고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급격한 변화나 대박은 적지만 성실함과 근면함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성과를 쌓아가는 타입이죠. 재물운 측면에서 보면 소띠는 타고난 재물관리 능력이 뛰어납니다. 무리한 투자보다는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을 선호하며 꾸준히 저축하고 절약해서 탄탄한 재정 기반을 만들어가죠. 특히 부동산 투자에서도 철저한 검증과 신중한 판단을 거쳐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며 투기보다는 장기적인 자산 증식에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사업운에서는 독립적이고 자립적인 성향이 강해서 자영업이나 전문직에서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대별로 보면 젊은 시절에는 다소 고생스러울 수 있지만 중년 이후부터는 그동안 쌓아온 노력의 결실을 맛보게 됩니다. 특히 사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까지가 인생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운세를 타고났다 해도 주변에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궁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는 이유입니다. 소띠 여러분의 타고난 장점을 더욱 빛나게 해줄 최고의 파트너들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소띠와 최고의 궁합띠 세 가지. 이제 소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소띠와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세 개의 띠입니다. 이 세 띠와 만나면 단순히 관계가 좋아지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의 인생 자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습니다. 소띠와 궁합이 좋은 첫 번째 띠는 쥐띠입니다. 소띠와 쥐띠의 관계는 명리학에서 이라고 부르는 특별한 인연입니다. 이는 물과 흙이 만나 생명력을 키우는 것과 같은 원리죠. 쥐띠는 영리하고 재치가 뛰어나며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반면 소띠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쥐띠의 아이디어와 소띠의 실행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죠. 특히 사업 분야에서 이 조합은 정말 강력합니다. 쥐띠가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파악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내면 소띠가 그것을 체계적이고 안정적으로 실현해 나갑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두 띠가 함께할 때 나타나는 재물 증식의 속도입니다. 쥐띠가 투자처를 발굴하면 소띠가 철저한 검증을 거쳐 안전성을 확보하고 이런 방식으로 진행된 투자는 성공률이 매우 높습니다. 나아가 재물을 운영함에 있어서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쥐띠의 돈에 대한 감각과 소띠의 절약 정신이 결합되면 착실하게 재산을 불려나가는 것은 물론이고 큰 손실 없이 안전하게 자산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결혼 관계에서도 매우 이상적입니다. 쥐띠의 활발함과 유머가 소띠의 진중함을 밝게 만들어주고 반대로 소띠의 든든함이 쥐띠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이 부부는 경제적으로도 매우 안정되며 자녀 교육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띠와 궁합이 좋은 두 번째 띠는 뱀띠입니다. 소띠와 뱀띠는 사유축 삼합 중 하나로 금기운을 공유하는 특별한 관계입니다. 이 궁합이 특별한 이유는 둘 다 깊이 있게 생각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뱀띠는 예리한 직감력과 뛰어난 분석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잡한 상황을 한눈에 파악하고 핵심을 꿰뚫어보는 능력이 탁월하죠. 반면 소띠는 그런 통찰력을 바탕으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데 뛰어납니다. 이 두 띠가 만나면 갈등이 최소화됩니다. 둘 다 말이 적고 은밀함을 선호하며 불필요한 다툼을 피하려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이죠. 문제가 생겨도 서로 지혜롭게 해결책을 찾아나갑니다. 특히 소띠 남성과 뱀띠 여성의 조합은 명리학에서 삼복을 완성한다고 봅니다. 삼복은 세 가지 복이라고 해서 사랑과 재물 그리고 자손 복을 뜻합니다. 즉, 소띠와 뱀띠가 만나면 사랑, 재물, 자손이라는 인생의 세 가지 큰 복을 모두 누릴 수 있다는 의미죠. 사업 파트너로서도 환상적입니다. 뱀띠가 시장을 분석하고 전략을 세우면 소띠가 그것을 차근차근 실행해 나가죠. 두 사람 모두 성급하지 않고 신중하기 때문에 큰 실수 없이 꾸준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띠와 궁합이 좋은 띠는 닭띠입니다. 이 역시 사유축 삼합의 완성체로 세 띠가 모두 모이면 금국이라는 강력한 에너지를 형성합니다. 닭띠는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또한 도덕적 기준이 높고 규칙을 중요시하는 성격이죠. 이는 소띠의 성실함과 책임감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집니다. 두 띠 모두 질서와 규율을 존중하기 때문에 서로를 깊이 신뢰하게 됩니다. 이 궁합에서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의사소통의 원활함과 갈등의 최소화입니다. 다른 조합에서는 소띠의 과묵함이 때로 오해나 답답함을 불러일으킬 수 있지만 닭띠는 소띠의 진심을 정확히 읽어내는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소띠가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그 눈빛과 행동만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기분인지를 직감적으로 파악하죠. 반대로 닭띠가 때로 지나치게 세세한 것에 신경 쓰거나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보일 때도 소띠가 묵묵히 큰 그림을 보여주며 자연스럽게 균형을 맞춰줍니다. 무엇보다 이 두 띠는 서로의 가치관이 근본적으로 일치하기 때문에 큰 불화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둘 다 성실함과 책임감을 중요시하고 도덕적 기준이 높으며 체계적인 생활을 선호하죠. 그래서 일상적인 갈등이나 가치관 충돌이 현저히 적고 설령 의견이 다르더라도 서로를 존중하며 합리적으로 해결책을 찾아나갑니다. 이런 원만한 관계는 주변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내죠. 결혼 생활에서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닭띠가 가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소띠가 경제적 기반을 든든히 뒷받침하면 가족 모두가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 교육에서도 훌륭한 결과를 얻는 경우가 많죠. 무엇보다 부모가 서로를 존중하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며 자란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정서적 안정감을 갖게 되고, 이런 안정적인 가정환경이 아이들의 건전한 성장과 성격 형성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세 띠와의 만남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재물운의 급상승입니다. 소띠 본인도 원래 재물관리 능력이 뛰어나지만 이 세 띠와 함께할 때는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한 소띠의 고질적인 문제인 완고함이나 소통 부족 같은 단점들이 자연스럽게 보완됩니다. 이 세 띠는 모두 소띠의 진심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동시에 소띠가 더 유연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아무리 좋은 궁합이라 해도 저절로 모든 것이 완벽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 그리고 지속적인 노력이 있어야 이런 좋은 궁합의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반대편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잘 맞지 않는, 오히려 서로에게 해가 될 수 있는 상극 관계는 어떤 띠들일까요? 소띠와 상극인 띠 궁합. 지금까지 소띠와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세 개의 띠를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동전에는 항상 뒷면이 있듯이 아무리 노력해도 조화롭지 못한 관계들도 존재합니다. 이제부터는 소띠가 반드시 주의해야 할 상극 관계 세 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관계를 미리 알아두는 것은 상대방을 미워하거나 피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며 혹시 이미 이런 관계에 있다면 어떻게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지를 배우기 위함입니다. 소띠와 궁합이 좋지 않은 첫 번째 띠는 양띠입니다. 소띠와 양띠의 관계는 명리학에서 충미상충이라고 부르는 대표적인 상극 관계입니다. 이는 같은 토 성질을 가지면서도 서로 정반대 방향의 위치에 충돌하는 구조죠. 양띠와 소띠는 표면적으로는 비슷해 보입니다. 둘 다 초식동물이고 뿔을 가지고 있으며 성실한 성향을 보이죠. 하지만 바로 이런 유사성 때문에 더 큰 갈등이 발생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둘 다 너무나 고집이 세다는 점입니다. 소띠는 신중하게 판단한 후 한번 결정하면 절대 물러서지 않고 양띠 역시 자신만의 독창적인 방식을 고수하려 합니다. 이 두 고집이 정면으로 부딪힐 때 어느 쪽도 양보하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사소한 것부터 충돌이 시작됩니다. 소띠가 체계적으로 일을 처리하려 하면 양띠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접근하려 하죠. 처음에는 단순한 의견 차이였던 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자존심과 고집이 개입되어 감정적 대립으로 발전합니다. 사업이나 직장에서는 협력보다는 경쟁 구도가 형성되기 쉽고 결혼 관계에서는 일상의 모든 결정에서 의견이 충돌해 지속적인 갈등이 발생합니다. 소띠와 궁합이 좋지 않은 두 번째 띠는 말띠입니다. 소띠와 말띠의 관계는 추고원진이라는 특별한 상극 관계입니다. 이는 단순한 충돌과는 다른 복잡하고 미묘한 갈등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진살의 특징은 서로를 끌리면서도 밀어내는 모순적인 감정입니다. 처음에는 서로에게 강한 매력을 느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드러나기 시작하죠. 말띠는 자유분방하고 변화를 추구하는 반면 소띠는 안정성과 규칙성을 중요시합니다. 이런 근본적인 가치관의 차이가 계속된 마찰을 일으킵니다. 특히 의사소통에서 큰 문제가 발생하는데 말띠의 즉흥성을 소띠는 경솔하다고 여기고 말띠는 소띠의 신중함을 답답해합니다. 더 복잡한 것은 갈등 속에서도 서로를 완전히 포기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헤어지고 나면 그리워하고 다시 만나면 또 부딪히는 악순환이 반복되어 양쪽 모두에게 정서적 스트레스를 줍니다. 소띠와 궁합이 좋지 않은 세 번째 띠는 호랑이띠입니다. 소띠와 호랑이띠의 관계는 두 강자의 만남으로 둘 다 리더십이 강하지만 그 스타일이 정반대라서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카리스마 있고 과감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반면 소띠는 신중하고 체계적이며 민주적인 리더십을 선호합니다. 문제는 이 두 스타일이 서로를 견제하고 비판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호랑이띠는 소띠의 신중함을 우유부단함으로 보고 소띠는 호랑이띠의 과감함을 무모함으로 여깁니다. 직장이나 조직에서 이 두 띠가 만나면 주변 사람들이 매우 곤란해지고 조직 전체의 분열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개인적 차원을 넘어 권력 투쟁으로 발전하기 쉽다는 점입니다. 둘 다 양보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 세 가지 상극 관계의 공통점은 모두 소띠의 핵심 특성인 안정성과 신중함이 상대방의 특성과 정면 충돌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관계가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이미 이런 관계에 있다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각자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관계를 조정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신이 먼저 이해와 포용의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소띠의 포용력과 인내심이 발휘될 때 이런 어려운 관계도 어느 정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소띠와 나머지 띠들과의 관계. 지금까지 소띠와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세 띠와 반드시 주의해야 할 상극 관계 세 띠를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띠들과는 어떤 관계일까요? 이들과의 관계는 그럭저럭 괜찮다는 수준에서 조건부로 좋다까지 다양한 스펙트럼을 보입니다. 소띠와 소띠 관계, 같은 소띠끼리 만나면 어떨까요? 서로의 성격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현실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장점으로는 서로의 마음을 정확히 읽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기분인지 직감적으로 알 수 있죠. 또한 둘 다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합니다. 하지만 문제도 있습니다. 둘 다 너무 신중하다 보니 결정을 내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또한 완고한 성향이 겹치면 한번 의견이 다를 때 누구도 먼저 양보하려 하지 않죠. 특히 사업에서는 혁신이나 변화가 필요한 시점에 둘 다 보수적으로 접근하려 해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소띠와 용띠 관계. 소띠와 용띠는 서로를 존중하면서 협력할 수 있는 관계입니다. 용띠의 웅장한 기상과 리더십, 소띠의 안정감과 실행력이 적절히 조화를 이룰 수 있죠. 특히 소띠 남성과 용띠 여성의 조합에서는 재물운과 자녀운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용띠 여성의 진취적인 성향이 소띠 남성에게 동기부여를 주고 소띠 남성의 안정감이 용띠 여성에게 든든한 뒷받침이 되죠. 다만 주도권 문제에서는 조심해야 합니다. 둘 다 리더십이 있는 편이라 때로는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소띠와 토끼띠의 관계. 소띠와 토끼띠는 큰 마찰 없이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관계입니다. 토끼띠의 온화함과 소띠의 포용력이 잘 어울리죠. 토끼띠는 갈등을 싫어하고 조화를 추구하는 성향이 강해서 소띠의 때로는 고집스러운 면도 부드럽게 받아들입니다. 반대로 소띠는 토끼띠의 섬세함을 이해하고 보호해주려 합니다. 하지만 둘 다 소극적인 면이 있어서 적극적인 변화나 도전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아쉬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사업에서는 안전한 길만 선택하려는 경향이 강해질 수 있죠. 소띠와 원숭이띠의 관계. 소띠와 원숭이띠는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관계입니다. 원숭이띠의 영리함과 재치, 소띠의 성실함과 안정감이 상호 보완적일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빠른 적응력과 창의성을 가지고 있어서 소띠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소띠는 원숭이띠의 때로는 경솔할 수 있는 행동에 제동을 걸어주는 역할을 하죠. 다만 가치관의 차이가 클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변화를 즐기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반면 소띠는 안정과 전통을 중시하거든요. 이런 차이를 서로 인정하고 존중할 때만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띠와 개띠의 관계. 소띠와 개띠의 관계는 조건에 따라 달라집니다. 개띠의 충성심과 정의감, 소띠의 성실함과 책임감이 잘 맞을 수 있지만 때로는 서로를 답답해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소띠 남성과 개띠 여성의 조합에서는 비교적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개띠 여성의 헌신적인 사랑과 소띠 남성의 든든함이 조화를 이루죠. 하지만 개띠 남성과 소띠 여성의 경우에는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둘 다 고집이 있는 편이라 의견 충돌 시 해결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소띠와 돼지띠의 관계. 소띠와 돼지띠는 특별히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무난한 관계입니다. 큰 갈등은 없지만 특별한 시너지도 기대하기 어려운 관계죠. 돼지띠의 관대함과 소띠의 포용력이 만나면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둘 다 다소 소극적인 면이 있어서 관계 발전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재물 관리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돼지띠는 때로 너무 관대해서 지출이 많아질 수 있고 이것이 절약 정신이 강한 소띠에게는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띠 여러분의 궁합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모든 궁합 이론을 너무 절대적으로 받아들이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궁합은 하나의 참고 자료일 뿐 모든 인간관계의 성패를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는 개인의 노력과 이해, 배려가 훨씬 더 중요하죠. 아무리 좋은 궁합이라 해도 서로를 소홀히 대한다면 관계가 틀어질 수 있고, 반대로 상극 관계라 해도 진심으로 노력한다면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띠 여러분의 가장 큰 장점인 포용력과 인내심을 잘 활용한다면 어떤 관계에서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는 상대방의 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상극 관계라면 이해할 수 없는 행동도 원래 그런 성향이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마음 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띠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실함과 책임감, 그리고 따뜻한 마음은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소중한 자질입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신중함을 답답해하거나 우직함을 고지식하다고 여길 수도 있지만 진정으로 믿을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 같은 소띠입니다. 좋은 궁합의 사람들과 더 많이 만나고 상극 관계는 지혜롭게 피해가면서 여러분만의 안정되고 풍요로운 인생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나눠주세요.